안녕하세요. 이지토스 오늘도 세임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학생들, 우리가 시험 보기 전에, 뭐 시험을 볼 때, 공부할 때 등등에 대한 영상이 굉장히 많은데요. 시험 끝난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선생님, 그럼 시험이 끝난 건 그냥 끝난 거지 뭐 끝나고 뭘 해요? 끝나고 나서도 해야 될 게 있어요. 자, 시험 끝나고 우리 터덜터덜 걸어 나오면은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것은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나야, 나 토스 끝났다? 한 다음에 그 뒤에 언어는 더 이상 표현할 수 없어요. 뭔가 그랬어. 그죠? <laughs> 자, 또 아니면은 말없이 이렇게 그냥 지하철로 걸어간다라든지 아니면 한켠에서 음료를 한잔 한다라든지, 한마디로 말하면 대부분 모든 학생들은 스트레스의 도가니탕에 빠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시험을 보고 나서 이런 케이스가 있을 거예요. 딱 끝나고 나오자마자 난 오늘 잘 봤다, 끝났다, 이런 케이스가 있는데 그거 되게 드물어요. 그죠? 대부분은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끝나고 나오셔서 우리가 이제 대중교통 지하철을 타든 아니면 밖에 앉아있던 간에 오늘 내가 했던 답안을 반드시 기입을 하셔야 됩니다. 마음은 진짜 아프지만 끝나고 나서 한두 시간이 지나면 시험장에서 내가 무슨 말인지 기억이 아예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끝나고 거의 나오자마자 그래, 내가 이런 말을 했었지. 내가 이렇게 대답을 했었지. 왜 중요해요? 내가 말한 답이 정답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것도 물론 필요하지만 또 추후에 향상을 하기 위해서 그랬었지라는 내용을 남겨둬야 돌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끝나고 나서, 시험 끝나고 나서 한 시간만 지나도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친구가 물어봐요. 오늘 사진 뭐 나왔었어? 기억이 안 나는데? 86 뭐 나왔어? 이상하죠? 한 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86 뭐였었지? 뭐였었지? 대박, 기억 안 나. 아, 몰라, 물어보지 마. 이렇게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검색창에 세임 이지토스라고 검색해보세요.
끝나고 나오자마자 시험을 난 오늘 끝났다, 이게 아닌 이상은 써놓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향상의 포인트를 잡아볼 수 있겠죠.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답을 쓰고 나서 뭐 썼다 이건데 내가 지금 말하고 온 답이 정답인지 아닌지 모르겠고 오늘 파트 4의 8번이 yes인지 no인지 막 이런 거 모르겠고 이럴 땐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가? 물론 다니고 계신 학원의 선생님께 여쭤보거나 아니면 같이 공부하는 친구한테 물어보거나 세임 선생님한테 물어보거나 뭐 그런 방법도 있겠지만은 여러분 네이버에 해커스 영어, 다른 단어가 아니라 해커스 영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오잉? 해커스 사이트가 딱 검색이 되는데 그 아래에 speaking 나눔터라는 글씨가 있어요. 그 speaking 나눔터, 얼핏 보기에는 뭔가 speaking을 나누나? 내 말하기를 나누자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 많은 학생들이 모르고 있는데 토스 오픽 학생들이 모여서 시험 후기를 말하고 무료 자료도 다운받고 유튜브뿐만 아니라 훨씬 많은 자료도 들어있습니다.
오늘 시험은 뭐가 나왔었는지 등등을 선생님들의 또 멘트를 듣는 등등의 알고 보면 토익스피킹 오픽의 최대 사이트예요. 근데 스피킹 나눔터라고 써있다 보니까 뭔가 나누나 이렇게만 생각하는데 실제로 이곳이 한마디로 말하면 전국구의 토스 오픽 광장인 거예요. 자, 그러니까 시험 끝나고 나오셔서 나의 답안 쓰고 들어가 보시면은 오늘의 문제에 대한 문제와 답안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토익스피킹 점수가 나온 다음에 혹은 토스에 대해서 나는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된다 이런 경우 토익스피킹 해커스 학원 실강은 해커스 어학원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상담하셔도 좋고요. 자, 또 인터넷 강의 같은 경우는 해커스 어학원도 좋고 챔프스터디, 해커스 어학원 인터넷 강의 사이트는 이름이 챔프스터디예요. 에 전화해서 고객 상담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진짜 중요한 완전 진짜 대박 꿀팁. 오픈 카톡에 해커스 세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선생님 얼굴이 나와요. 그럼 학생들은 대부분 아, 그냥 있는 건가 보다. 그냥 뭐 학원에서 만드신 건가 보다 이런데 여러분 선생님이 대답합니다. 물론 바로 대답 안 할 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수업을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뭐 밥을 먹는다는 이럴 수 있으니까 너무 이제 혹시 바로 대답 안 한다고 이렇게 집착하면 안 돼요. 그렇지만은 선생님이 개설한 거예요. 자, 그래서 해커스세이 검색, 선생님께 상담도 남기실 수 있어요. 바야흐로 이제 하반기 채용 시즌이 걸어오고 있습니다. 좀 천천히긴 하지만 이제 돌아오고 있어요. 토스 미리 준비하셔서 이 막상 채용 기간이 딱 닥쳐왔을 때 서류 작성, 인적성, 면접에 올인할 수 있도록 토스 스트레스 없도록 토익스피킹 지금 빠르게 끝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